것 같아. 오케이.
근데 3번은 뭘까?
자.
그러니까 약간
근데 만약에 제3세계 떨어졌어. 근데 중장비 마스터야.
응.
거기 맨날 차 수리하러 갈 거야, 뭐야? 어떻게 만날 거야? 3번 어떻게 만날 거야? 맨날 본다고?
근데 그러니까 타이어, 그러니까 공기압 교체했는데도 계속 문제가 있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?
그래서 보내달라.
좀 진상 손님 느낌. 아니 이거 제대로 봐주시라고요. 하면서 제대로 아니 밑에 들어가서 봐주시라고요. 그럼 김민규 밑에 들어가서 장비를 보면 옆에서 거기 좀 더 들어. 맞아요. 흠칫흠칫 하는 거야?
내가 봤을 때
변태네.
얘 SNL 너무 많이 봤어.
변태야. SNL이요? SNL 뭐라고?
신동엽 선배님
<laughs>
일단 결과는 볼까요?
네.
오!
봐봐. 3번 고른다니까.
진짜로?
야, 아까 증권맨이 제일 컸는데 꼴찌야.
그래. 우리 캐럿들은 다 진상 손님인 걸로 하겠습니다. 우리 진상 고객분들.